서유니 책 읽는 날이죠. 오늘은 우와, 놀라운 세상 할 거예요. 서유니 재밌겠지? 글 그림은 팀 호프굿이 그림 그렸고 안수연 선생님이 옮긴 글이야. 우와, 놀라운 세상이네. 오, 이거 뭐야? 어린 왕자에 나오는 달이네. 소총달이네. 자장자장 쿨쿨 모두 잠든 밤에 부엉이가 동그란 눈을 반짝. 서윤아, 눈을 반짝. 서윤이도 반짝 안 해봐.
맞아.
그렇지, 반짝. 부엉이는 원래 밤에 깨어 있어요. 부엉이 눈은 특별해서 어두운 밤에도 잘 보여요. 어, 서윤아, 요거 초생달이네. 달, 부엉이. 아유, 이뻐라 우리 서윤이. 치즈 맛있어요. 그런데 이 아기 부엉이는 호기심이 참 많은가 봐요. 우리 서윤이를 닮았네. 밤에 잠을 자고 새벽에 깨어났으니 말이에요. 어? 서윤이가 부엉이가 잠을 안 자고 새벽에 깨어났대. 울었을까 안 울었을까? 서윤이 잉잉잉 울었을까? 우와, 아기 부엉이는 자기 눈을 믿을 수가 없었어요. 하늘이 포근하고 부드러운 분홍으로 바뀌었어. 어머나, 하늘이 이렇게 분홍으로 바뀌었대.
우와.
우와, 서윤이 신발이랑 색깔 똑같네. 분홍? 부엉이 눈이 이만큼 커. 우리 서윤이 눈 한번 크게 한번 떠봐요. 할머니 눈 한번 봐요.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우와, 아른아른 안개, 아침 안개 사이로 눈부신 노랑 햇살이 반짝 반짝.
맞아,
그지? 반짝 반짝. 우리 서윤이도 반짝 해보세요. 반짝 반짝. 우와, 해가 이렇게 반짝이 떴네. 우와, 폭신 복선 하얀 솜털구름이 파랑 하늘로 둥실 둥실. 서윤아, 이거 기억나?
아빠, 아빠, 아빠.
아, 맞다. 이거 아빠색 맞아, 그지? 이거 아빠색, 파란색 아빠색 맞네. 우와, 우리 서윤이 똑똑하네. 또 여기는 누구 색 있는가 한번 볼까? 이거 누구 색이야?
아자, 아자.
아, 아짜색이야. 서윤이 이건 누구 색이야? 우와, 나뭇가지 초록 잎사귀들이 바람에 살랑 살랑 초록이네. 서윤이 이거 한번 만져볼래? 만져봐요. 봉이가 초록이에요. 우와. 자, 아, 서윤아. 우와, 화려한 무늬의 빨강 나비들이 나폴 나폴, 나비가 나폴 나폴? 나폴. 우와, 나비 이쁘다, 그지?
응.
나폴 나폴 들판에는 따사로운 햇살 아래 좋은 꽃들이 활짝. 오, 나비들이 좋은 꽃에 막 놀고 있네.
응.
아, 하늘 위 구름들이 회색으로 변하더니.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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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아, 할배 맞아, 할배 맞지? 할아버지지.
아빠, 아빠, 아빠.
아빠 색 맞아. 후둑 후둑 후두둑 비가 오기 시작했어요. 그래도 햇살은 여전히 빛나고 있어요. 우와, 일곱 빛깔 아름다운 무지개가 하늘을 가득 메웠어요. 저희나 빨강, 주홍, 노랑, 초록, 아빠색 파랑, 빨강. 이쁘죠?
아.
아, 가득 채웠어요. 아기 부엉이는 나뭇가지에 앉아 뉘엿뉘엿 해가 저물고 둥둥실 달이 뜨는 것을 행복하게 지켜보았어요. 낮은 아름다운 색으로 가득 차 있구나. 우와, 이 뭐야? 별들이네. 밤하늘의 별들이 제일 아름다워. 눈이 휘둥그레진 아기 부엉이는 밤하늘을 수놓은 별들을 밤새도록 보고 또 보았답니다.
음.
서인아, 서인이도 오늘 색깔 많이 봤지요? 이건 누구 색이야?
아빠, 아빠.
이건 누구 색이야?
엄마, 엄마.
이건 누구 색이야?
음.
호랑이 색이야. 맞아. 이건 누구 색이지?
아빠, 미마, 마마.
엠미맘마 할 거야. 아, 할비 건 없네?
응.
이거 누구야?
미마, 마마.
여기 할비 거 아니야?
아빠, 아빠.
할비 빠빠. 아짜 건 어디 있어요? 아짜는 없네?
응. 아싸, 아싸.
어디 있어요, 아짜?
미미, 마마.
아, 서인아, 오늘 우와 놀라운 세상 여기까지 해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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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안녕.